고지대 팀 대 저지대 팀 싸웠을 때 누가 이기냐? 저는 무조건 고지대 팀이 이긴다 하면서 이제 늘풍님 말렸는데 늘풍님 피셜 그래도 재밌지 않을까요? 라고. <laughs> 고지에 있는 팀이 유리함으로 평지팀에게 엄폐와 참호를 제공합니다.
고지대 팀이 재밌는 거지 이거는.
아, 그치. 고지대 팀이 좀 재밌습니다. <laughs> 나이스!
커플들은 바깥에서 알콩달콩 하는데 우리는 <laughs> 위아래로 싸워야 한다는 것이.
그치, 그치. 우리는 <laughs>
<laughs>
그냥 밀어 제끼네 그냥.
아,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가는데? 위에서 시야가 가린다고?
올라오는 게 안 보인다는 것 같아. 내리면 머리가 날아가니까.
아, 이 중턱까지 올라오는 건 또 안 보이고 저 밑에서는 또 이제 보이니까. 우리가 그럼 위로 갈까? 평지팀은 박격포를 쏠 수 있습니다. 파이어! 오!
어우, 렉 걸리는 것 봐.
아니 미친.
오, 박격포 미친!
아, 박격포 대박 났나요?
야, 박격포 뭐야? 어, 경기를 죽였다!
아, 박격포 대박 났어요! <laughs> 자, 위에 꽤 많은 사상자 발생.
와, 죽였다 또! 어, 뭐야?
나 박격포 들기 잘.
올라가 올라가!
아, 나이스!
박격포가 맛있네. 평지팀이 박격포를 쓰지 말자고? 오케이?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직접 땅 팔 거예요. <laughs>
캬.
크리스마스 이브에 땅을 판다.
한 5시간 동안 참호만 팠던 거 기억납니까? <laughs> 잘못 보면 아우지 탄광인데. 네, 열심히 참호 팔 겁니다. 오늘 곡괭이 들고.
너가 다 뛰는 것 같아?
형손 아파.
야, 나는 안 아프겠냐고. <laughs> 난 마음도 아파 지금 크리스마스 이러고 있어가지고.
크리스마스에 뭐 하고 있는 거냐고 이게.
무슨 개똥 훈련이냐고 이게. 다음 판에 또 해야 돼 이거.
<laughs> 씨, 미친.
<laughs> 미친 게임이야 이거.
미친.
<laughs> 이 곡괭이 핵 쓴다.
자식.
혹시 그 근접무기 빨리 그거 하는 버그 그거.
그러니까 야, 너 인챈트해서 보면 어떡해.
효율 5 채버렸네.
벌초해, 벌초해. 여러분들 이거 벌초해야 해요.
<laughs>
저희 잘 쏠라면은.
뭐야?
벌초 잘한다. 빠른 것 봐. 이만큼 참호 팠으면 됐지 뭐. 기가 막힌데?
괜찮은데?
좋은데? 다 내려오도록 해요. 준비하시고 3, 2, 1 부잉! 쏘세요.
어.
와, 야, 겁나 아픈데?
우리 팀 화이팅!
<laughs> 잠시만. 내 머리야.
올라온다.
야, 왜 나만 견제해 얘들이. 다리동?
야!
야, 절벽은 쓰시면 안 돼요 우리 팀.
좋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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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우리 팀 엉덩이 쐈어 내가. 미안해. 나 딜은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좀 죽어!
한 대.
오케이, 드디어.
아, 나 뭐 맞? 아파요.
<laughs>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대.
한 대. 뭐야, 왜 안 죽어?
야, 올라온다.
뭐야.
오른쪽 뚫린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뭐야.
건비 컷! 건비 잡았다.
오른쪽 올라왔어.
진영을 갖다 진영을.
올라가야 돼.
야, 도면서 재밌게 싸우네.
어?
더미 위치 진짜 별론데.
진짜 여기서 지금 한 개 군대를 막고 있다 지금.
야, 돌산 뭐야, 돌산.
오른쪽 뚫렸다. 오른쪽 뚫렸다.
야, 뭐야.
야, 오른쪽 뚫렸다. 오른쪽 뚫렸다.
더미 쪽 뚫렸다. 더미 쪽 뚫렸다.
야, 본대 올라온다. 막아.
오른쪽 오른쪽.
야, 잘한다, 김블루 잘 잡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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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총알도 먹어야 해.
<laughs> 산 올라가셨나요? 도로 올라가면 안 돼요. 난 도로 안 올라갔단 말이야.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자이 많이 못 올라왔어 얘들.
우리 팀 더 올라와야 해.
버텨야 돼, 버텨야 돼.
해봐봐.
뭐야, 전세가 바뀌는데 다시?
얘들 올라오다가 무리했다.
야, 전세 바뀌었다. 막을 수 있어.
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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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총알이 없어, 총알이.
어이, 뭐야. 김블루 맞는데 체력이 안 까져.
시체 되게 많은.
야, 왼쪽으로 올라온다. 왼쪽으로. 왼쪽 밀린다. 왼쪽.
못 도와줘.
왼쪽 밀린다.
아, 길동님 필이야.
때려, 목 때리면 데미지 안 나. 머리 때려야 돼.
뭐야, 김블루 바로 앞에 있다.
나이스! 친구 잡았다!
머리 때려야 돼. 머리.
아!
아, 안 돼.
난 죽었어.
밀린다.
밀리는겨? 일단 위에 한 3명? 거의 밀리기 직전. 한 명? 아, 내가 졌다. 날 죽여라. 와, 완전 빡세네. 근데 밑에 친구들 땀비님이 오더 치나 본데? 점점 잘해지는데?
땀비의 오더.
<laughs>
땅 파는 거 아까보다 살짝 나아졌는데? 특히 아까 우리가 제일 약한 왼쪽으로 길이 생겨버렸어 그냥.
야, 왼쪽으로 올라온다. 왼쪽으로. 왼쪽 밀린다. 왼쪽.
전략적인데?
역시 군필 땀비 땀비.
우리도 저기 막아야 돼. 점착수단 더 달라고? 안 돼. 곡괭이질의 기쁨을 느껴. 노동의 기쁨을 느껴.
이쁘다.
크리스마스에 얼마나 좋은 노동인가 이거.
김블루님 기쁨 안 느끼셨잖아. 지금 하고 있잖아 삽질. 준비됐나 슬슬? 야, 오른쪽에 이만큼 팠어? 야, 오른쪽은 거의 개미굴 팠어. 이거 뭐야, 북침 같은 거야. 뭐야 이거 왜 이래.
<laughs>
그대로 따라 올라오면 되는 길을 만들어놨는데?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고!
아이, 간다.
출발! 자, 박격포 날아옵니다.
아, 나 거리를 잘 했는지 모르겠네.
자, 박격포 피해야 되거든요.
박격포 발포.
자, 박격포 아픕니다.
오,
밖에 뭐 이렇게 잘 쏴? 이거 하늘 보고 피해야 돼!
박격포를 잘 피해서 시작을 해야 된다는 사실.
안 죽네?
오, 난리가 왔어, 난리가 왔어요.
아, 언제나 보다.
꽤나 많은 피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박격포를 피해서 좌우로 조금 이동하는 모습이죠.
자가를 못하게 해야 돼, 자가를.
한 10명 정도가 현재 다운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나는 왼쪽에서 올라온 녀석들을 잡으러 올게.
안 돼.
야, 왼쪽 라인 탄다. 왼쪽 라인, 왼쪽 라인.
야, 왼쪽 왔다, 왼쪽 왔다. <laughs> 터돌림 컷.
아! 애답이야! 살려줘! 김블루 애답이야!
살려는 드리지. 일로 오시고 왼쪽 컷. 일로 오시고 일로 오시고.
저기 돌 이번에 기절이야 다.
야, 여기 개 많다. 4번 핑에 몰려있다.
야, 저길 어떻게 뚫어? 지원 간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4ping 때문에 못 감 지금.
시원가, 시원가.
4ping 때문에 갈 수가 없어.
아, 저 토돌님 아니야? 딱 생긴 게 토돌님인데? 아하, 땀비 땀비.
애답에 당했구나! 애답에 당했구나!
거기밖에 안 보이겠지.
시체가 있나? 근데 우리 집에?
<laughs>
어, 내 앞에! 아!
저거는 못 살려. <laughs> 줄 건져, 줄 건져.
줄 건져, 줄 건져, 저거 줄 건져.
야! 조회수 다운.
어씨.
아, 이걸 줘? 더미야. 맞겠냐고 신고. 아? <laughs> 팀원이 부상당해서 싣고 왔어.
<laughs>
멋있다. 총알이 빗발치였는데 팀원 살리겠다고 밀고 있는 거야? 한 칸 내려왔네 우리?
점점 내려오는 것 같은데, 다.
내려가야.
반대로 쳐, 반대로 쳐. 아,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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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아, 꼈다, 꼈다.
어딜 내려가려고?
<laughs>
내려놔. 오, 무빙가. 오, 무빙가.
나이스.
아니 이거 반대인데? 오히려 점령을 하러 오잖아.
역공의 시간이다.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어디에 있는 것이야?
아, 저 돌에 있다.
앞에 돌, 앞에 돌.
저 그래서 가겠는데? 아이고.
야, 여기 개 많다. 돌대 개 많다.
돌멩이 두 명이야.
아! 아!
나 뒤에 있어, 김블루 바로 뒤에.
어? 너 왜 여기 있어? <laughs> 아, 나 피 채우고 있었어. 한 분 생존해 있다고? 어디에? 한 명을 찾아! 그렇지!
와,
좋았습니다.
아니 야, 스타팅 포인트에 박격포 쏘고 시작하는 게 어딨어? 우리 야
<laughs>
에?
20명은 죽고 시작했어.
그거는
20명은.
피했어야지. 슉슉슉 했어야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100명 다 채울 순 없을 것 같고, 아무래도 지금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커플들이 다 빠지고 우리 솔로들만 남아서 이제 게임에 진심인 사람들만 모여서 이제 게임하는 거거든요. 어, 뭐지? 솔크에 이 정도까지 올 일인가?
야, 100명 다 차겠는데?
아, 다 찼네.
백명방이다.
야, 지금 99명이야.
야.
이게 100명방이 된다고?
크리스마스에도 참가해준 우리 뿔모님들 thank you so much.
배그 참호전. 이런 미친. <laughs> 진짜 전쟁이 돼버렸네. 살포해! 제가 이 게임을 해봤어요. 과반수 이상 찬성하면 게임이 끝나나요? 아쉽게도 저희는 그런 시스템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 한 줄로 서세요.